일본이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간략하게 언급한 새로운 중학교 역사 교과서가 내년부터 일본 전역에 보급될 예정인 가운데 일본 우익단체들이 이를 막기 위해 로비를 벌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산케이신문은 새로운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과 위안부 진실 국민운동이 올해 검정을 통과해 내년부터 사용될 야마카와 출판의 중학교 역사 교과서에서 종군 위안부 관련 기술을 삭제하도록 일본 우익단체들의 로비를 했다 보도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본 화장품 기업 DHC의 요시다 요시아키 회장이 또 한 번 한국인을 깎아내리며 도발을 걸어왔습니다. 요시다 회장은 산토리 광고에 기용된 탤런트는 어찌된 일인지 거의 전원이 한국계 일본인이다. 그 때문에 인터넷에서 존토리라고 야유받고 있다. DHC는 기용 탤런트를 비롯해 전부가 순수한 일본 기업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요시다 회장이 말한 존토리는 한국인을 비하하는 일본어 존의 산토리를 합성한 표현입니다. DHC 회장의 발언뿐만 아니라 일본 우익성향 단체들의 끝없는 혐한 행진에 나이키는 일본에서 재일조선인 차별 문제를 소재로 동영상 광고를 만들어 게시하기까지 했습니다. 2분 1초짜리 광고 영상에서는 일본 학교에서 차별과 이지메에 시달리는 10대 소녀 축구선수 3명이 등장하는데요. 이 중 한 명은 일본 효고현 아마가사키시에 있는 재일조선인 총연합회계인 재일조선 중급학교에 다니며 북한 국가대표를 꿈꾸는 실제 인물이었습니다. 나이키 광고에선 일본 학교에 다니는 것으로 묘사됐습니다. 이 학생은 흰색 저고리와 검은색 치마를 입고 동생 손을 잡고 걸어가는 것을 일본 남성들이 쳐다보는 장면도 등장합니다. 광고의 또 다른 장면에서는 재일조선인 학생의 운동복 뒷면에 야마모토라는 일본식 성이 영어로 적혀져 있지만 광고가 끝날 때쯤에는 킴이라고 덧댄 뒤에 당당하게 걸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심지어는 일본인들조차 DHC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리타 요시오 입헌민주당 참의원 의원은 SNS를 통해 DHC가 운영하는 해양 심층수 수영장을 이용한 시절이 있었으나 요시다 회장이 여러 차별 발언을 하고 난 뒤에는 한 번도 가지 않았다. DHC 제품도 절대 사지 않는다 밝혔고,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샵 차별기업 DHC의 상품은 사지 않는다, 샵 보이콧 DHC 등의 구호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지금까지 한국을 향한 일본의 행동들은 시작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비옥한 식량 생산지대인 만주 지역을 일본이 노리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역사를 볼 때 만주 땅을 장악한 나라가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강했다. 처음 러시아, 일본에 이어 지금 G2로 급부상한 중국을 봐도 그렇다. 박선영 포항공대 인문사회학부 교수의 발언입니다. 철광석이 생산되고 삼림이 풍부하고 어업과 농업까지 발달할 수 있는 전 세계에서 매우 보기 드문 훌륭한 평야지대가 펼쳐진 곳이 바로 만주 지역입니다.
일본은 이 만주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 만주사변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만주를 중국과 분리시켜 일본이 지배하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웠고 일본의 잔인한 행각에 국제연맹까지 나서 일본의 철병을 요구했지만 일본은 이를 거부하고 국제연맹을 탈퇴했습니다. 현재 일본은 동남아시아판 나토인 쿼드를 앞세워 만주 땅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의 소수민족 인권 탄압 문제가 세계적인 논란이 되면서 소수민족들의 분리 독립운동에 탄력을 받는 가운데 혼란한 틈새를 이용해 일본이 만주 지역의 패권을 장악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일본의 이러한 충격적인 계획에 화가 난 대만과 홍콩 네티즌들은 일본이 아닌 한국이 만주 지역의 패권을 쥐어야 한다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이들이 공개한 지도를 보시면 중국이 크게 4개의 국가로 쪼개지는데 이 중에 통일 한국이 만주 지역을 편입시킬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1948년까지 만주 지역은 한국의 땅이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도 당시 이를 인정했다는 공식 기록이 있는데요. 중국의 마오쩌둥 공산당 정권이 들어서고 만주가 대한제국의 땅임을 인정했던 장개석 국민당 정권이 대만으로 패퇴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즉 김일성이 중국과 손잡고 6.25 전쟁을 일으키지만 않았다면 현재 만주 지역을 중국에 빼앗기는 일은 없었다는 것이죠. 현재 만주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인구는 1억 1천만 명, 면적은 남한의 8배에 육박합니다. 1930년대 일본의 집단 이주 정책으로 수많은 한인과 그의 후손들이 만주에 거주하고 있어 만주 지역이 한국에 편입해도 문화적인 마찰은 매우 적을 것입니다. 오히려 세계 최고의 민주국가로 극찬받고 있는 한국의 민주화가 만주 지역에서 자리하게 되며 제2의 한강의 기적이 만주에서 일어나 눈부신 경제발전과 함께 만주에 거주하는 시민들의 삶의 질이 급격하게 개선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화되면 한국이 국토 면적과 인구수 측면에서 단숨에 일본을 따라잡게 될 뿐만 아니라 현재 한국이 신북방 정책을 통해 추진 중인 남북러 가스 연결과 철도 연결이 실현될 수 있습니다. 아시아 패권을 한국이 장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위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일 국가로는 일본 경제가 미국에 가장 의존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동남아시아 전체가 미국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빠르게 커지고 있고 이미 유럽 시장을 뛰어넘은 지 오래입니다. 일본산 오토바이, 자동차, 일본산 가전제품, 애니메이션 등을 동남아시아에 수출하며 해마다 수십조 원을 벌어들였는데 최근 수년 동안 동남아인들은 일류 열풍을 손절하고 대신 한류 열풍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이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베트남인 각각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들 국가에서는 한국의 드라마와 예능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인기가 높았고 심지어 한국 영화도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 마이니치 신문은 태국에서 한류 영향력은 상상을 뛰어넘었다. 일본에서 더 위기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 태국에서 애니메이션 이외에 일본 콘텐츠가 누리던 인기는 한류에 잠식된 지 오래다.
일본 콘텐츠가 세계적 인기라는 것은 일본인들만의 착각이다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격차는 더욱더 벌어질 전망인데요. 영국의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한국 드라마는 작품당 100억에서 300억 원의 제작비가 투입된다. 그런데 일본 주요 방송의 드라마 제작비는 작품당 10억에서 50억 원 수준이다. 이 같은 투자액 차이는 곧 작품의 퀄리티 차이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보도했습니다. 한류 열풍이 일본에 특히나 위협적인 것은 일본이 가장 많은 수익을 창출했던 동남아시아 대표 국가 인도네시아와 태국에서 두드러지게 확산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일본의 우려가 이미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수년 전 인류 열풍 분위기를 이용해 싱가포르 등 동남아시아에 진출한 일본 전문 백화점, 일본 영화사들이 수십억 엔의 적자를 기록한 뒤 파산 신청을 하거나 사업을 철수하고 있습니다. 경영진을 교체하는 등 최후의 발악을 해봤지만 인류 열풍의 폭락세를 막을 수 없자 완전히 포기한 것입니다. 일본인들은 동남아에서 인류 열풍이 불던 시절 자신들을 쿨 재팬이라 불렀는데요. 이러한 일본을 향해 영국 이코노미스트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일본 콘텐츠가 더 이상 선호되지 않고 있다는 불편한 현실은 외면한 채 쿨 재팬이라는 명칭 자체에서 보이듯 일본이 자기 도취에 빠진 결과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일본 패션 브랜드 유니클로가 베트남 진출을 확대하고 있다. 지난해 한국에서 No No Japan 운동이 확산되면서 유니클로 매장은 잇따라 폐점 중이다. 또 지난달에는 구조조정을 암시하는 메일이 공개되기도 했다. 21일 VN익스프레스 등 현지 매체에 따르면 유니클로는 다음 달 베트남 경제 수도 호치민에서 베트남 4호점의 문을 연다. 호치민에서 처음으로 문을 여는 유니클로 매장은 베트남 최고층 빌딩인 랜드마크 81에 들어선다. 매장 규모는 2000제곱미터로 대형 매장이다. 유니클로는 지난해 12월 베트남에 처음으로 진출했다. 유니클로의 베트남 1호 진출 매장은 하노이 베트남의 브랜드 2호점은 지난해 12월 동코이 구역에 위치해 있다. 동코이 구역은 고급 레스토랑 밀집 지역이며 주변의 서민 식당은 찾아보기 어렵다. 유니클로의 베트남 1호점 개장 당일 2천여 명이 몰렸고 오전 4시부터 고객들이 긴 줄을 만들어 화제가 된 바 있다. 올해 3월에 유니클로는 하노이와 호치민에 각각 한 곳의 매장을 오픈했다. 호치민의 대표적인 쇼핑 지역인 SC 비보시티 쇼핑센터에 2000제곱미터 규모의 매장을 열었다. 하노이의 동다 지역에 위치한 빈컴 판응옥 타입점도 오픈했다. VN익스프레스는 유니클로는 오는 2022년까지 동남아와 오세아니아 지역의 점포수를 약 400개로 늘릴 계획이라고 전했다. 이어 매체는 유니클로가 아시아, 유럽, 북미, 호주 등 20개국에서 약 2,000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한편 유니클로는 지난해 7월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국내에서 불붙은 일본 상품 불매 운동의 표적이 돼 매출이 큰 폭으로 떨어졌다. 지난해 2015년 이후 처음으로 연매출이 1조 원을 밑돌았다. 공시된 롯데쇼핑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유니클로 한국 법인을 운영하는 FR코리아는 지난해 19억 원의 영업 손실을 봤다. 지난해 매출은 지난해 9,749억 원으로 전년 대비 31% 감소했다. 대한민국은 막고 일본은 안 막은 베트남이 맞닥뜨린 지금 현재 상황. 지난해 7.02%의 경제 성장률을 기록한 아시아의 떠오르는 별 베트남 그 별에 먹구름이 드리우기 시작하였습니다. 인구 9,620만 명으로 올해 1억 명을 넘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세계경제포럼의 보고서에 따르면 베트남을 가장 세계화된 인구 구조의 경제라고 합니다. 미국 부동산 서비스 기업 존슨 랑 라살이 발표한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도시로 하노이가 3위, 호치민 8위 등 10위 안에 두 도시가 선정될 만큼 주목을 받고 있고 성장세가 남다릅니다. 얼마 전 응우옌 쑤언 북총리도 내한하여 경제 외교를 하고 갔으며 박항서 감독으로 인해 친베트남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저변에는 삼성공화국이라 불리울 정도로 삼성전자의 역할이 지배적인데요. 한 해 베트남 전체 수출액이 2,400억 달러, 그중 무려 600억 달러가 삼성전자의 수출액이었는데 만약 삼성이 없었더라면 최빈국가에 머무르고 있었을 것이 확실합니다. 삼성전자와 대한민국 기업들이 앞다투어 베트남을 향하게 된 것에는 매출 하향세 등으로 인한 탈중국화와 베트남의 도이모이 정책이 잘 맞아 떨어진 것입니다. 베트남 평균 연령 34세, 50%가 노동인구, 대도시 인구의 85%가 스마트폰 사용자, 세계에 어디에도 없는 매력적인 이유로 경제협력, 관광산업 등 인적, 물적 교류가 활발히 진행되어져 갔습니다. 때 아닌 폭경을 만났습니다. 그것은 지금 전세계적으로 속출하고 있는 COVID-19입니다. 올해 사회경제 발전 계획에도 병상수 28개 달성을 목표로 넣기도 했을 정도로 베트남 정부는 열악한 의료시설로 항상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이런 베트남에게 코로나 바이러스는 검사도 치료도 불가항력 같은 사태로 다가왔습니다. 여기서 베트남 정부가 해야 할 조치는 단 하나, 봉쇄밖에는 없다는 것은 어느 정도 납득이 갑니다. 하지만 일본과 한국 중 한국만 입국 제한 조치를 하고 격리에 들어가고 많은 한국인을 곤경에 빠뜨렸으며 무엇보다도 이것이 사전 양해를 구해오지 않았다는 것에서 더욱 그 조치가 그동안의 베트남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모습과 낯설게 느껴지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베트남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고 긴급 대응팀을 보내 한국인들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노력을 합니다. 외교적 결례를 범한 베트남에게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방역 능력이 없는 나라, 투박한 조치라고 경고.
그런데 대한민국을 입국 금지한 베트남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동안 16명에 머물렀던 확진자가 17번째 확진자 이후 하루 만에 10여 명이 추가로 발생하였습니다. 17번째 확진자는 베트남 여성이고 런던발 하노이행 항공편에 함께 탑승했던 베트남인 1명과 외국인 9명이라고 하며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의 입국 제한과 검역 조치를 하고 있는 베트남 방역당국이 일본 정부의 뒤늦은 코로나 확진 통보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일본의 뒤늦은 코로나 확진 통보로 인해 40세 기업인으로 알려진 일본인 A씨가 호치민시를 무방비 상태로 돌아다닌 것입니다. 뒤늦게 통보받은 베트남 방역당국은 노출 탑승객과 승무원 130명을 긴급 격리하기에 이릅니다. 어쩔 수 없이 한국에 대한 조치를 한 베트남 정부의 절박함도 이해할 수도 있겠으나 기본적인 절차를 무시한 실수에 대해서는 향후 양국 관계에서 뼈저리게 느끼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루빨리 이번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며 탈중국하며 베트남을 찾았듯이 제2, 제3의 베트남을 키워야 이번과 같은 무례한 조치를 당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일본의 아베 신조 총리는 4일 베트남의 응우옌 수완 푹 총리와 정상회담을 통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책 및 거대 자유무역 협정 추진에 있어 협력해 나간다는 데 합의했다. 일본에 거주하는 외국인에 대해서도 1인당 10만엔의 특별 지원금을 지급하는 등 일본에 체류하는 베트남인들에 대해서도 지원하고 있다는 점을 전했다. 베트남 정부 공식 사이트에 따르면 양국 정상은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관계를 강화한다는 데 합의했다. 향후 상호 지원을 한층 더 강화해 나간다. 일본은 베트남에 대해 의료기술 및 의료기기 등을, 베트남은 일본에 대해 마스크 등을 지원해왔다. 특히 최근 한국은 일본을 제치고 베트남의 최대 투자국으로 우뚝 섰으며 많은 한국의 기업들이 탈중국을 하면서 베트남에 투자하고 공장을 이전함으로써 고용 증가, 소득 확대, 수출 증대 등 베트남의 경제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 한 기업의 베트남에서의 매출이 베트남 GDP 전체의 30%를 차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게 된 배경에는 베트남의 정치가 안정적이고 젊고 양질의 저가 노동 인력이 많고 베트남 대표팀을 맡고 있는 박항서 감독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에 대한 우호적인 분위기가 한몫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